지금 당신의 삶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영적 돌파구가 다가오고 있습니까? 그 증거를 분명히 알아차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영적 돌파구는 갑작스럽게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실 때 그 징조들은 분명하고 강력합니다. 첫 번째 징조는 당신의 삶에 강한 저항과 영적 전쟁이 나타나는 순간입니다. 당신이 더 깊은 기도와 순종 가운데 있을 때 갑자기 모든 일이 더 복잡해지고 문제들이 몰려온다면 그건 오히려 영적 돌파구가 가까워졌다는 신호입니다. 사탄은 당신을 더 묶어두기 위해 마지막 발악을 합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은 이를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게 대함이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그 전쟁을 통해 당신을 강하게 만드시고 영적 승리를 부여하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징조는 당신의 내면에서 이전과는 다른 깊은 갈망과 기도 열망이 터져나오는 순간입니다. 기도가 갑자기 길어지고 집중력이 깊어지며 당신의 영혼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소망으로 가득 찬다면 그것은 단순한 기분 변화가 아닙니다. 성령께서 당신 안에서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간구하시느니라고 하셨습니다. 당신의 내면 깊은 곳에서 솟아나는 이 열정은 영적 돌파구가 가까워졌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의 기도가 이제 하늘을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세 번째는 이전의 관계와 환경, 그리고 당신이 익숙했던 안전지대가 갑작스럽게 흔들리는 경험을 하게 될 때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새로운 차원으로 이끄시기 위해 오래된 껍질을 벗게 하십니다. 이것은 때로 아프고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 요한복음 15장 2절에서 무릇 열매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고 말씀하셨듯이 하나님은 당신을 더 놀라운 열매를 맺기 위한 과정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당신이 잃어버리는 것처럼 보이는 모든 것은 사실 더 큰 은혜의 시작입니다. 네 번째 징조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증이 강렬해지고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전에 보지 못했던 깊은 깨달음과 감동이 쏟아져 내리는 경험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라고 하셨듯이 당신의 마음이 말씀으로 밝아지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의 길에 아주 크고 분명한 돌파구가 준비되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다섯 번째, 당신의 삶에 하나님의 약속이 가까워질수록 시험과 유혹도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영적으로 깨어있으라는 신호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서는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라고 하셨습니다. 당신은 이미 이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징조는 당신의 삶에 이전에 없던 외부의 예기치 못한 도움과 자원이 갑작스럽게 찾아올 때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사람들과 상황을 통해 당신을 지원하십니다. 마지막 징조는 당신의 마음이 이전보다 더 큰 평안과 확신으로 넘칠 때입니다. 이사야 26장 3절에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라는 말씀처럼 어떤 외부의 상황도 그 평강을 흔들 수 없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삶을 새롭게 하시기 위해 움직이고 계십니다. 당신이 이 징조들을 보고 깨닫는다면 지금이야말로 주님의 계획에 온전히 기도하며 따라갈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영적 돌파구가 이미 가까이 와 있습니다. 깨어나십시오. 믿음을 굳게 붙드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향한 순종의 걸음을 멈추지 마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순간 주님께서 제 삶에 새로운 영적 돌파구를 준비하고 계심을 믿으며 감사드립니다. 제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가운데 주님의 손길을 보게 하시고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게 대함이라는 말씀을 붙들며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만 의지하게 하소서. 아버지, 제 안에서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신다고 하신 약속을 믿습니다. 제가 기도할 때 더 깊은 갈망과 열정을 허락하셔서 주님께 나아가는 제 마음에 성령의 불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제 삶에서 오래된 관계, 환경, 혹은 익숙했던 것들이 흔들리고 변할 때에도 불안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무릇 열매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는 말씀을 믿으며 변화와 단절의 과정이 주님의 더 큰 계획 속에 있음을 확신하게 하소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는 진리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이를 통해 제 발걸음을 주님의 뜻 안에서 올바르게 인도받게 하옵소서. 아버지, 시험과 유혹이 클수록 주님의 능력을 더욱 의지합니다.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라는 약속을 믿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견딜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옵소서. 마침내 주님께서 예비하신 자원과 도움의 손길이 제 삶에 나타날 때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하게 하시고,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라는 말씀처럼 제 마음이 항상 주님의 평강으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아멘.